받침으로 쓰일 때 시옷에 대한 설명을 조금 어, 보충해서 드리겠습니다. 자, 받침으로 쓰일 때는 요 시옷 끝에 거, 그 다음 지읒도 맨 끝에 거, 치읒도 맨 끝에 거, 이것을 받침으로 썼잖아요. 그런데 이제 모든 한글 글씨가 이렇게 제가 쓸 때마다 설명을 오른쪽에 이렇게 맞추라 했는데, 받침으로 받침 시읒, 지읒, 치읒은 오른쪽에 맞추질 않아요. 여기에 쓴 거 보면은 거자라든지 자자라든지 지읒이 붙을 때 또는 치읒이 붙을 때 이렇게 오른쪽에 맞추지 않고 조금 튀어나오게 썼습니다. 다시 한번 쌍시옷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제 보세요. 예, 어자를 썼다 그러면 자, 이렇게 썼는데 여기 보면 오른쪽에 맞추질 않고 이 부분이 조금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다시 한번 이 거자도 있는데요. 거자 같으면 예, 요 오른쪽 세로선에 맞추지 않고 조금 이쪽에 튀어나오게. 자, 지읒도 마찬가지고, 예, 받침이 있을 때는 이렇게 오른쪽에 조금 튀어나오게 쓴다. 그럼 햇빛 할 때 빛자도 마찬가지죠. 치읒이 있으니까 이렇게 조금 튀어나오게. 그래서 받침 오늘 배운 시읒, 지읒, 치읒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른쪽에 맞추지 않는 자음들이 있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하고요. 오늘 이렇게 시읒, 지읒, 치읒, 히읗까지 정자로 쓰는 걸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제는 앞에 써봤던 정자체를 흘림체로 바꿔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읒이 세 가지, 지읒이 세 가지, 치읒도 세 가지가 이렇게 있었는데 이 모양이 흘림체에서는 약간 변형이 되거든요. 그러면 앞에 시읒, 지읒, 치읒 이것은 흘림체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 야 이런 게 붙을 때는 모양이 똑같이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어, 여, 어 이런 게 있을 때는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바뀌어요. 시읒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받침이라든지 또는 우나 오가 붙을 때는 모양이 이렇게 바뀝니다. 지읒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자체에서 흘림체로 어떻게 변하는지 제가 이걸 직접 써보겠습니다. 여기서 어, 첫 번째 시옷은 자, 사자 쓰는 거죠. 이건 똑같습니다. 정자체나 흘림체나.
그 다음에 생자를 쓴다면 이 시옷은 똑같고 이렇게 되죠. 앞에서 이런 것 해봤죠. 아, 생자를 쓰면 이렇게 돼요. 또 삼자를 쓴다면 이 시옷은 똑같고요. 자, 미음 붙이는 거 이렇게 앞에서도 해봤습니다. 저번 시간에. 그 다음에 어가 붙을 때는 이 시옷이 정자체 시옷이 이렇게 바뀝니다. 서자 쓴다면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바뀌어져요. 그 다음에 석자다 그러면 이렇게 바뀌어서 받침이 붙어지겠죠. 자, 셔자다 좀 어려운데요. 셔, 여가 붙을 때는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자, 여기까지 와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띄어서 셔. 자, 그럼 여기 시옷이 있을 땐 이렇게 오른쪽에 맞추지 않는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조금 튀어나오게 쓰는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 시옷은 받침이나 으나 우나 가로 긋는 액이 있을 때, 예를 들어 숫자, 숫자를 쓴다면, 예, 숫자를 쓴다면 이렇게 됩니다. 자, 숙자를 쓴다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뭐 니은 받침을 한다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모양이 바뀌는 것을 잘 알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읒도 시옷과 쓰는 요령이 똑같아요. 자, 그러면 똑같죠? 자, 받침이 있을 때는 이렇게 고요. 자, 받침 미음은 이렇게 된다고 그랬어요. 자, 지읒 두 번째 어가 붙을 때죠. 이건 시옷과 마찬가지로 이런 모양으로 바뀝니다. 예, 이렇게 써져요. 그 다음에 받침 이응을 붙이면 정자를 쓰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어가 붙을 때 정자체는 이렇게 흘림체는 이렇게 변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지읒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읒과 마찬가지로 주자를 쓰면 이렇게 되겠고요. 자, 받침 리을 한번 써볼까요? 받침 리을, 지난 시간에 받침 리을 해봤죠? 받침 리을 줄자를 쓴다면 이렇게 돼요. 역시 오른쪽에 맞추고 요건 밑으로 조금 좁아졌어요. 자, 그럼 또 치읒 한번 써볼까요? 치읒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차자나 채자가 되겠죠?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받침 리을 써볼까요? 철자로 이렇게 됩니다. 오른쪽에 맞추고요. 자, 그러면 흘림체에서도 받침 지읒이 쓸 때 맨 마지막 획은 여기에 맞추지 않고 좀 튀어나오게. 예. 차자 쓸 때 어떤 분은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잘못 알으시는 분들을요. 요, 뭐 설악산을 찾아간다 할 때 차자를 치읒을 붙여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한글에서 이런 글자는 없습니다. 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처자는, 자, 처자는 이렇게 되겠죠. 저자하고 똑같이 처, 청, 어, 첫자다 시옷을 붙이면 이렇게 돼요. 자, 여기서 좀 유연하게 이렇게 하고 맨 마지막 시옷이니까 오른쪽에 맞추지 않고 좀 튀어나오게. 마지막 치읒도 마찬가지입니다. 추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축, 그 다음에 미음을 붙여볼까요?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미음도 조금 튀어나오면 되겠죠. 자, 피읍을 역시 흘림체로 써보면, 자, 파자는 이렇게 되죠. 파. 여기다가 받침을 붙이면 이렇게 돼요. 자, 표자는 이렇게 되죠. 어, 짧게 하고, 자, 그럼 받침 붙이면, 자, 흘림체로 할 때 요런 모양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자, 그 다음에 푸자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뭐 폭자를 썼다 그러면 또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히읗자 볼까요? 히읗자 점은 붙이면 안 됩니다. 점은 딱 띄우고, 딱 띄우고, 학자를 쓴다면 이렇게 되겠죠. 자, 형자를 쓴다면 이런 때는 반만 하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훈자를 쓴다 그러면 받침 니은 이렇게 해서 이것도 오른쪽에 대충 맞춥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흘림체까지 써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받침에다가 다른 받침을 붙이고 또 응용해서 다 써볼 수 있어야 돼요. 예, 그래야 글씨가 늡니다. 네, 방송이 끝나고서도 여러분들 정자체, 흘림체, 또 흘림체만 뭐 집중적으로 하시는 분은 또 흘림체만 좀 더 살펴보면 좋겠어요. 여러분 방송이 끝나고도 꼭 연습을 많이 하셔야 글자가 됩니다. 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